화성시 장학생으로 선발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장학생 수령을 계기로 해서 화성시와 더 나아가 대한민국의 훌륭한 인재로 성장하시길 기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장학생으로 선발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아들한테 축하하고 화성시도 고맙습니다. 우리 애들한테 꿈과 희망을 실어주는 것도 좋고요. 아들한테 이번에 하나 배운 게 있습니다. 자기가 쓰는 게 정답이라고. 인생을 앞으로 젊은 청년들에게 자기가 쓰는 게 정답인 세상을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저희가 이 장학금을 하는 것의 가장 큰 의미는 그 돈의 가치도 매우 중요하지만 이 선발된 학생들한테 희망을 주는 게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가 함께하고 있고 또한 우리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조금 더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고 미래적인 생각을 할 수 있다면 저는 이 장학금의 의미가 더욱 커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단상은 높았고 일반인한테는 항상 낮았어요. 근데 지금 어딜 가나 이 단상은 낮고 안전지대가 높습니다. 사회적인 현상도 바뀌어가죠. 그러니까 장학금을 주는 방식도 다변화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조금 더 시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우리 장학생 선발위원회에서 그런 노력을 많이 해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장학증서를 받으신 분들한테 축하드리고 가족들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이제 조금 공부를 많이 노력을 해서 장학금에 지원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이제 선발되어서 이제 인터뷰를 진행할 정도로 높은 점수를 받았다는 사실이 굉장히 놀라웠고, 열심히 한 제 자신이 자랑스럽습니다. 저희 형이 이제 작년에 화성시 인재육성재단에서 진행하는 장학금을 신청하는 것을 보고 저도 이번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화성시 인재육성재단에서 이렇게 시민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장학금 지원 사업을 하고 좋은 사업들을 많이 해주고 계신 것 같아서 화성 시민인 게 자랑스럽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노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선 화성시와 화성시 인재육성재단에 감사드리고 코로나 상황 속에서 많이 지쳐 있었는데 힘을 얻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서 기쁩니다. 인스타그램이랑 화성시청 블로그와 같은 홍보 SNS를 통해서 알게 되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를 얻게 된 것 같습니다. 좋은 성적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장학금에 대한 정보를 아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장학금 내 종류나 지원 요건 같은 것을 미리 알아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에 제가 가정에 좋지 않은 일이 많아서 재정적으로 매우 어려웠는데 그래서 이번에 학비를 어떻게 대야 할지 많이 고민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장학생으로 선발이 돼가지고 많이 부담을 덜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드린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원래 알고 있는 건 아니었는데 같이 화성시에 따로 거주하시는 친척분이 계신데 이런 장학금이 있는데 한번 신청해보는 게 어떻냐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검색을 해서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화성 시민에 대해 많은 복지를 지원해주시는 화성시에 대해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어려운 학생들이 학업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